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K5 LPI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십만 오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가까이. <laughs> 네, 색상은요, 인기 있는 색상은 인기 있는 검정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관리 상태가 아주 끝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좀 날렵하게 이렇게 생겼고, 아래 안개등은 사구로 되어 있다는 거. 네, 이천십사 년식부터 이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예쁘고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휀더부터 쭉 보시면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요. 검정색, 검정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와, 트레이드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깔끔하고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오, 완벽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도어, 앞쪽 도어, 뒤쪽 도어, 뒤쪽 휀더까지 완벽하다는 거, 네, 완벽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 네, 아, 진짜 엄청 살아있어요. 타이어가 네 개 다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타이어 휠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 운전을 잘했던 분이에요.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 K5 전형적인, 네, 디테일 엄청나게 지금 관리 상태, 진짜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아요. 관리 상태가 끝내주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슈. 네, 뒤쪽 공간 보시면, 네, 떨어져봐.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이게 원래 덮개가 안 되어 있는 것도 많은데 이거는 덮개도 이렇게 깔끔하게 뒤처리가 되어 있고, 아래쪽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일 램프가 보시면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날렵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쭉 외관 상태가 진짜 완벽하고 예쁘다는 거. 네, 외관 상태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키는 두 개. 두 개로 되어 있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부릉. 키로수 보시면 십만 오천구백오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여기 왼쪽부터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썬팅적인 부분이 고루고루 알맞게 되어 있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 한번 찍어주세요. 뒤쪽에 보시면 머리 받침대까지 저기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엄청나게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쪽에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고, 여기 에어컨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켜볼게요. 바람 세기가 시원하게 잘 나오고, 이렇게 끄고 여기 딱 보면 가운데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열선 시트가 이렇게 양쪽에 되어 있고, 그리고 통풍 시트는 아쉽게도 운전석에만 있네요. 운전석. 네. 운전석에만 있고, 그리고 여기 컵홀더부터 콘솔박스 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크루즈 컨트롤, 사용자 설정 버튼, 에코 버튼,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실내 클리너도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진짜 조용해요. 엔진. 엘피아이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 속벨트도 잘 돌아가고 있고, 여기 부동액 알맞게 채워져 있고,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는 거, 깔끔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요. 기아자동차의 K5 차량이고요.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천십사 년식 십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주 직거래라서 저희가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차량 상태나 차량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다는 거 꼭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 real.